한밤중에 목이 말라 냉장고를 열어보니 한 귀퉁이에 고등어가 소금에 절여져 있네. 어머니 코 고는 소리 조그맣게 들리네. 어머니는 고등어를 구워주려.
내 머리는 괜찮아.
안 괜찮아. <laughs> 근데 너 지금 손 볼 수가 없어, 연아야. 어떡해. 뭘 손 봐야 줘야 되니? 괜찮아.
입, 립스틱 좀 바르지 그랬니, 연아야. 전 세계로 이거 너 영원히 남을 건데.
립스틱 안 가져와가지고.
내 거 있어. 줘?
응.
큐.
그래.
그냥 해?
嗨，大家好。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도 맛있는 거로 돌아왔습니다.
啊，今天又是一个丰盛的晚餐了，这是现在是。
<laughs> 무슨 말이야, 무슨 말, 연아야. 언니도 좀 알려줘.
아, 지금 있잖아요.
어,
네, 지금 이거 아, 풍성한 음식이 이 저녁 어 저녁 음, 저녁 식사라고 내가 그랬거든요.
어, 눈앞에 있어. 어. 아, <laughs> 그렇지. 저녁 식사. 이거 오늘은 뭐야 이게?
와, 이거는 고등어찜, 김치찜, 이거는 탕 고등어 탕수육인데 이거 소스가 좀 이상해.
어, 고등어, 어, 김치찜, 탕수육. 어,
난 뭐, 뭐, 뭐 가지고 했어요?
어, 그거는 한번 먹어보자.
난 이거 할 줄 모르거든요.
감자.
감자?
어, 감자에다가 여러 가지 그다음에 뭐지?
네. 먼저 맛보야겠다. 아, 이건 또 처음, 난 처음으로 이런 걸 먹어보거든요.
어, 언니가 줘.
그 특이해서 먼저 먹어봐야 되겠어요.
어, 먹어봐, 봐봐. 이거 고등어 김치찜이잖아, 연아야.
어, 네.
응, 김치도 같이 해가지고 한번 잘 됐는지 어쨌는지 한번 먹어봅시다.
음, 소스 맛있다.
맛있는지. 소스 맛있어?
음,
오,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어.
음, 음, 맛있어.
감자야, 감자. 감자가 들어가가지고. 연아야, 언니 이거 하니까 밥이 먹고 싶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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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먹어봐, 맛있어요.
그치? 언니도 언니도 한 입 먹어보자.
특별히 소스가, 소스 어떻게 했다고요?
음.
아, 음, 집에 가서 애들도 해줘야지.
비법을 가르쳐줘.
김, 그, 뭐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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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와우. 와, 새로운 맛이야. 고등어 탕수육, 그치?
음, 음, 맛있어.
음.
근데 이런 거 탕수육 먹으면 이거 안주가 없으면 안 되지. 아니, 아니, 술 없으면 안 되지.
음. 이거 없으면 안 돼?
음,
음, 맛있어. 근데 무슨 와인을 이렇게 많이 따라줬어?
아, 술은 이렇게 마셔야 됩니다.
음, 그렇게 마셔야 돼?
음,
음, 밥을 부르는 고등어찜이네.
음, 음, 먼저 짠! 아니. <laughs>
짠.
음. 아,
와인이 여기 소스에 조금 들어갔어요, 나.
아, 음, 아, 여기요?
음, 소스 아까 만들 때 들어갔어.
음, 아, 고등어 먹어보자.
묵은지에다가 김치에다가 고등어를 올려가지고,
아, 고등어 맛있다.
음?
맛있어. 나 고등어 잘 안 먹거든. 왜 고등어도 비린내 나.
비린내 나?
응. 음, 맛있다. 음, 김치까지 해가.
어.
김치를 싸 먹어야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음.
어, 아, 밥 있어도 괜찮은데? 밥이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연아 밥 있어.
응, 응, 밥도. 밥도 여기다 들어.
음. 뜨거 뜨거.
아, 뜨거.
조금 해서. 와우.
밥도 먹어야 돼. 여기는 밥, 고등어 찜은 밥이지. 우와, 자, 먹어보자.
야, 김치를 넣어서 그런지 완전 맛있다.
그래. 아, 먹어봐야지.
아, 근데 어쩜 이게 기, 고등어 싱싱하니?
먹어봐야지.
음, 나도 김치찜에다가
음,
나도 밥 한 숟갈 뜨고 그 위에다가 김치 놓고 음, 고등어 올려야 되겠다.
음, 아유, 음, 이 맛이야.
이 맛이야. <laughs>
음,
연아 배고픈데 이거 잘 됐다. 저녁으로, 그치?
음,
한 입. 크게 한 입.
이 풀로.
음,
음, 또 하나.
너무 맛있어.
음, 또 하나.
음, 음, 음.
와, 이 밥에다 이렇게 싸 먹어야지. 와, 와. 저, 음,
연아 여기 다른 반찬도 되게 많은데 얘 완전 손길이 안 가고, 응?
음, 음.
여기만.
아, 고등어 최고. 음,
와우, 고등어 최고 진짜.
음, 계속, 계속 <clears throat> 후라이팬에다가 기름 두르고, 아, 구워 먹은 줄 알았는데, 이래 먹으니까 더 맛있네요.
그러니까 그렇게 구워 먹는 건 줄만 알았는데, 와. 연아 이것도 먹어봐봐.
음,
탕수육 너무 괜찮아.
음, 음.
음, 맛있다. 음, 음. 어, 매일 먹.
말이 안 나와, 말이 안 나와. 그냥 먹는 거야, 맛있어. 음, 아, 아이고야. 맛있어. 아, 이렇게 먹어도 되네.
음,
음,
음, 소스도 맛있어.
음. 근데 이렇게 당면이 있는 거 아니에요?
음, 당면 있어.
봐봐.
더 건져서 먹어.
무슨 요리든 당면이 안, 안 들어가, 다 들어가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들어가는 쪽쪽 그게 무슨 맛인가 봐야 되겠다.
음, 아니 근데 이게 김치 저기 배가지고 훨씬 더 맛있, 맛있는 것 같아.
어, 옛날에는 그 내가 봤는데 여기다가 가지 넣으면 그렇게 맛있다 안 돼요?
음, 음.
생선에?
가지?
음.
어우, 그럼 다음에는 또 이제 가지를 여기다 한번 넣어서 응용, 응용해봐야 되겠네.
그렇죠.
그러면 고등어찜에 가지를 같이 넣어?
그렇죠.
음, 알았어. 또 좋은 꿀팁 알려줘서 고마워.
음. 와, 지금 아이고 먹어보고.
음,
와, 이거 먹어보자. 무슨 맛인가? 언니도 더
음. 언니 김치 좀 줘.
김치?
음,
아우, 이 김치 진짜 좋, 맛있는데 언니?
음,
와, 언니가 했지?
음. 우리 김장김치 들어갔다.
다음, 어, 다음에 김장할 때 언니 불러줘. 우리 집 거도 만들어줘. 응, 내가 돈 줄게 언니. <laughs> 음, 언니 김치 팔아.
회사 팔을까?
<laughs> 어, 팔아.
<laughs> 그 정도로 맛있어?
<laughs> 어, 맛있어.
음,
와, 이런 김치 이렇게 먹.
언제든지 콜 해줄게.
음,
연아가 뭐 부탁하면은 언니가 야 이거 있지? 옛날에는 연아야 이거 이렇게 손으로 들고 쭉 찢어가지고 아우 좀 길다.
음, 음. 밥에다 빙빙빙빙.
어, 쭉 찢어가지고 어우
음. 그래서 이렇게 생선 올려놓고.
어우 뜨거워. 근데 너 어, 손으로 쭉 찢어서 밥에 올려놓고 와, 야 정말 맛있다.
음, 음, 음.
이거 어디 거야?
말이 안 나와.
어?
그냥 먹어.
그냥 먹어. <laughs> 말이 안 나와.
음, 맛있어.
야, 이렇게 싱싱한 먹거리 최고다, 그렇지 않아?
그렇죠.
어. 음,
이러니까 살쪄. 다이어트 안 돼. 다이어트 안 돼. 살쪄.
다이어트 안 돼.
아, 지페스타 이렇게. 아, 지페스타.
먹을 게 너무 많이 나오지?
아, 먹을 게가 너무 많아서.
음, 너무 많이 나와서 먹, 음.
음, 음.
와우, 맛나다.
밥 더 줘.
오, 진짜?
음.
오, 밥.
잘 먹으니 나 맛있어. 아, 진짜 맛있으니까 잘 먹는 거야, 언니.
아니, 너무 맛있게 잘 먹으니까 언니도, 어, 너무너무너무 기뻐.
음. 음. 그래서 살찌는 거야, 언니 나.
와.
나 다이어트 안 돼. 음.
야, 살찌는 거 걱정하지 마, 연아야. <laughs> 음,
그러니까 안 먹고.
음, 먹고.
음, 액티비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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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녁에 잘 때.
음, 지 에이 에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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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음,
여긴 강력한 게 있어서.
음, 그냥 아침에 쫙 하려.
와.
맛있는 거 먹고, 응?
음, 걱정 없어.
야, 이 즐거운, 즐거운 먹거리를, 그치? 먹는 거를.
그치?
<laughs>
음. 놓치면 안 되는 거야. 맛있는 거는 먹어줘야 돼. 다이어트 뭐고.
음.
다이어트가 뭐 있어? 걱정 없어. 음. 아, 집에서 자주 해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최고예요. 아, 다음에 또 봬요.
한밤중에 목이 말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짜잔! <laughs>
<laughs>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지페스타.
지페스타.
어머니 코 고는 소리 조그맣게 들리네.